조국씨 머리 좀 어떻게 된 거 아닙니까? 조국씨 정신줄 놔버렸네요. 조국씨 문정부 대한민국을 최초로 선진국 대열에 진입시킨 정부라고 어떻게 된 거 아닙니까? 잘 들으세요, 조국씨. 문재인 씨가 집권하기 전부터 우리나라는 선진국 대열에 올라서 있는 상태였다. 하지만 문재인 정권이 들어오고 나서 내수경제는 어떠한가? 물가 폭등에 집값 폭등. 그렇다고 외교 정책이 좋아 전세계 나라들이 극찬을 했던가? 대한민국을 알린 것은 유명 연예인이며 기업가들인 것을 진정 조국 씨는 모른단 말인가? 문재인 씨가 잃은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것에 과감히 한 표를 던진다. 숟가락만 얹을 줄 아는 허수아비보다 못한 정치인이란 꼬리표는 대대손손 기억하게 될 것이다. 진짜 5년간 몸에 체감되게 힘든 정권이었음. 민주당은 정권 잡으면 왜 나라를 파탄시킬까? 개 돼지처럼 미국산 소고기 먹으면 죽는다고 광우병 촛불 집회에 나가서 눈물 흘린 내가 정말 빙떡 같다. 조국씨 제발 좀 감옥 가라. 역대급 전무후무 최악의 정권이었다. 문재인 정권. 또라이 납셨네. 어딜 봐서 선진국이고 나라가 휘청거리는 거 안 보이니? 미세먼지 잡는다고 미세먼지 중국한테 한마디도 못했지 문재인. 부동산 대출 싹 막아놓고 국민들 집 못사게 만들어 놓고 집값 하락했다고 떠들었지. 원전 폐기한다고 유능한 박사들 다 잘랐지. 그리고 이제 와서 임기 끝날 때 되니까 원전 살려야 된다고 집으로 떠들고 다니지. 그런데 뭐 조국, 아 조국 이자의 대갈통 날려버리고 싶네. 이 미친 인간아. 어떤 국가의 정치적 경제적 발전이라는 게 딱 5년 만에 0에서 100으로 만들 수 있냐. 대한민국이 선진국 반열에 올라선 것이 문재인이가 집권한 2018년, 2022년에 모두 이루어진 것이 절대 아니라 호도하지 말라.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후 이승만, 윤보선, 박정희, 전두환, 김영삼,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들의 눈부신 경제발전과 김대중, 노무현의 정치 민주화가 어우러져 선진국에 올라선 것이지 어떻게 문재인이가 대한민국을 선진국에 진입시켰단 말이야. 넌 머릿속에 똥밖에 안 들어있냐? 자, 이 소식의 본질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네티즌들과 국민들이 조국의 정신 나간 발언을 한마디로 뒤집어 엎었습니다. 이 조국이가 머리가 좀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임기 2달을 남기고 문재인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했다? 한마디로 어처구니 없게도 조국이가 문재인 정부 대한민국을 최초로 선진국 대열에 진입시킨 정부라고 정신 나간 발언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조국, 문재인과 같은 자들의 민낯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다시 한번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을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왜 우리 국민들, 네티즌들이 조국을 확 뒤집어 엎었느냐? 이 조국의 발언에 대한 기사지요. 문재인 정부는 대한민국을 최초로 선진국 대열에 진입시킨 정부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신간 갑을 선진국 출간을 앞두고 지난 21일 메디치 미디어를 통해 문재인 정부의 공과를 높이 평가했다. 그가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당선 확정 이후 공개적으로 목소리를 낸 건 처음이다. 이날 조국 전 장관은 정식 출간을 앞두고 메디치 미디어가 제작한 홍보 영상에 출연해 선진국 대한민국의 환호 뒤에 가려져 있는 사회적, 경제적 약자들에게 빚을 갚아야 한다며 그 빚의 기초에 우리가 선진국이 되어 있다는 의미에서 갑을 선진국이란 제목을 달았다라고 했다. 그러면서 대선 과정에서 진짜 선진국이 되길 원했던 많은 분들이 이번 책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힘을 내고 뜻을 모으고 사회권 강화를 위해서 노력했으면 좋겠다라고 했다. 조국 전 장관은 책에서 문재인 정부에 대해 촛불혁명의 정신에 기초하여 국정을 운영했고 대한민국을 최초로 선진국 대열에 진입시킨 정부라고 높이 평가했다. 그는 그 이유로 세계적으로 한국의 위상이 높아지고 한국 정부의 발언권도 강해졌다는 것을 비롯해 남북 사이의 군사적 긴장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최소화되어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말이 사라졌다는 것을 꼽았다. 반면 부동산 정책과 지역, 계층 불균형 해소 실패, 끊임없이 이어진 산업재해 사건 사고는 한계로 지적했다. 그러면서 미완의 제조산하를 완성하는 데 필요한 과제로 우선 자기 소유의 집을 가질 수 있도록 국가가 나서서 노력해야 한다라고 주장했다. 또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와 경찰청 국가수사본부, 자치경찰 등을 통해 권력기관의 분산과 상호 견제를 추구한 것을 놓고는 역대 어느 정부도 이루지 못한 역사적 성과라고 했다.
조국 전 장관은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일하면서부터 검경 수사권 조정 등을 주도했다. 그는 공수처, 국수본, 자치경찰 등 새 기구는 이제 갓 걸음마를 내디뎠다. 일정 기간 뒤뚱거림과 넘어짐이 있을 것이라면서도 권력기관의 분산과 상호 견제라는 대원칙을 포기할 수는 없다라고 했다. 한편 오는 25일 출간되는 이 책은 지난주 예약 판매를 시작하면서 교보문고 등 주요 서점의 인터넷 베스트셀러 1위에 올랐다. 자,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이런 정신 나간 발언에 서두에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 국민들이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그러니 이러한 지식의 빈약을 넘어서 또한 철학적 가치관의 빈약함을 넘어서서 아예 문재인 정권을 북한의 수령님처럼 이야기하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잘 아시는 것처럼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사회주의 노동자 연맹 사노맹 출신이지요. 그러니 사실상 문재인 정권 내내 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에 의해 사실상 검찰개혁은 실패를 했지요. 어떻게 보면 문재인 주사파 정권의 괴멸을 이 가속화시킨 장본인이 조국이죠. 그러니 저러한 자들과 국정을 논한 문재인 정권이 말로가 어떻겠습니까? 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이 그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되고 나서 거의 뭐 성토하다시피 했죠. 왜냐? 이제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수사를 공식 받아야 하지요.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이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문재인 주사파 정권에서 불법을 행했던 모든 자들을 법의 심판대 위에 세워놓길 바라는 우리 국민들의 성원, 염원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 믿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